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며칠 전에 일본 규슈에 가면서 유후인 마을을 들렸어요. 유후인 마을은 우리나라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가장 가고 싶은 예쁜 마을입니다. 모두가 발전하고 개방하는 시대에 오랜 전통을 그대로 이어진 아주 시골 같은 마을에 오래된 집들을 개조해서 예쁜 동화 같은 마을을 형성했어요. 아주 일본인답게 오밀조밀하고 아기자기하게 꾸몄는데요. 동화 같은 이 마을이지만 살기에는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 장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작은 소품들, 아주 청소년들이 좋아할 것 같은 예쁜 장식품, 과자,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요. 저는 그 마을 뒤쪽에 호숫가에 따라가 봤습니다. 거기는 아주 고즈넉하고 오히려 산책하기 참 좋은 곳이었는데요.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뒤쪽을 걸어 다녔어요. 그쪽에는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살았던 그 마을 주민들의 집들도 있었고요. 그쪽에서 관리하는 그런 관리장도 있었는데요. 아주 고즈넉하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아서 오히려 혼자 산책하기 참 좋았습니다. 그 일본인들답게 조밀조밀하고 아기자기하면서도 좀 섬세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는 기린 호수라는 그 호수가 있는데 물고기가 헤엄쳐서 뛰어 올라올 때 석양에 보이면 금빛으로 반짝인다고 해서 기린코라고도 합니다. 맑은 물이 개울가로 흐르는데 5월에 아름다운 나뭇잎들이 그 반짝이는 그 빛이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또한 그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느낌도 좋았고요. 호수 주변에서 얌전히 앉아있는 할머니 같은 나지막한 집, 또 맑은 하늘빛, 호수는 입김을 내품기도 했어요. 참 그림 같았어요. 일행도가 떨어져서 혼자 산책을 하는 느낌도 괜찮았어요.
지금 이 순간 그대로 저 혼자 느끼고 싶었거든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뭐 여러 사람들이 살고도 있었고 그냥 어르신들이 또 전통을 이으면서 살고 있었어요. 뭐 현대식으로 꾸며진 집들도 있었는데 그 개울가가 좀 굉장히 정감스러웠습니다. 예쁘죠? 그거 일본 기와집하고 우리 기와집은 좀 처마 밑이 달라요. 우리는 이렇게 날아갈 듯한 느낌인데 일본 기와집은 그냥 일자형으로 됐거든요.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의 건축술이 옛날부터 아주 예술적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상점들은 굉장히 사람들로 북적이었어요. 근데 주로 요즘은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많더라고요. 뭐 일본인들은 또 있긴 했지만 중국인들이 요즘 해외에 별로 많이 나오지 않아요. 중국 경제가 힘들어졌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골목에는 뭐 구경거리도 있지만 뭐 먹거리, 또 작은 소품, 뭐 근데 골목골목바닥 구경거리가 고즈넉하니 좋았어요. 저는 그 오래된 그 정갈스러운 맛, 아마 아날로그가 그리워지는 우리 세대에 이렇게 이런 느낌은 아마 그게 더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화려하고 이런 거보다 약간은 옛스러운 것들, 이런 풍경들이 좋아서 이곳으로 구경 오는 것 같아요. 요즘은 아마 너무 새로운 거에 지쳐 있어서 사람들이 좀 피곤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 뒷거리들도 그냥 너무 인위적으로 꾸미지 않고 그냥 뭐 한 60년대식의 그 풍경? 이게 사람을 좀 편안하게 해요. 그 골목길도 그렇고요. 이 마을에는 오히려 이게 새로 개발되는 거를 이렇게 주민들이 반대했대요. 그래서 살던 그대로의 모습을 리모델링 한 거예요. 참 예쁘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